안녕하세요, 로니입니다. 성공의 구십구 퍼센트는 비범함이 아니라 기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려울수록 새로운 방법 혹은 좀 더 쉬운 방법을 찾는 경향이 있는데 적어도 보디빌딩만큼은 어려울수록 기본에 충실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푸시업과 벤치프레스 하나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마당에 유튜브에 떠도는 다양하고 희한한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따라한다고 해서 몸이 더 빨리 좋아질 것이라는 착각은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놀드 슈왈츠제네거와 같은 클래식 보디빌더들의 운동 영상만 보더라도 굉장히 기본에 충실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 당시는 지금처럼 다양한 머신과 운동 동작들이 알려지기 전이지만 아놀드를 비롯한 수많은 보디빌더들이 타고난 보디빌딩 유전자를 바탕으로 기본이 되는 운동 종목들만 사용해서 충분히 아름다운 육체미를 뽐냈던 것을 보면 기본에 충실한 운동 루틴만으로도 일반인 수준에서 보기 좋은 몸을 만드는 데 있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보디빌딩의 살아있는 화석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가장 즐겨 사용했던 기본 가슴 운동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놀드의 경우 운동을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보디빌딩 커리어 마칠 때까지 기본 가슴 운동 세 가지는 절대 빼놓지 않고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플랫 벤치프레스와 인클라인 프레스 그리고 플라이 동작들이라고 합니다. 전혀 특별한 것 없이 기본에 충실한 종목들이죠. 여기서 인클라인 벤치의 각도는 한 가지 각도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각도에서부터 시작하면서 사용각을 점차 올리는 방식을 통해 가슴 중앙부터 쇄골에 붙어있는 최상단까지 최대한 다양한 인클라인 각도를 사용해서 털어주는 것이 질 있는 가슴 상부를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프레스보다 더 중요시했던 종목은 바로 플라이 종목이었다고 하는데요. 프레스 종목들의 경우 고중량의 치기는 유리하지만 플라이 동작만큼 긴 가동 범위를 사용하여 대흉근을 늘리고 수축하며 쥐어짜주는데 한계가 있어 그 어떤 일이 있어도 플라이는 필수 종목으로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덤벨을 사용한 덤벨 플라이 종목을 굉장히 선호했는데 지속적으로 동일한 부하를 전달하는 케이블 종목들과는 다르게 최대 이완 구간에서 좀 더 강력한 부하를 전달하며 대흉근을 강력하게 늘려주는 것이 그 어떤 케이블 플라이 종목보다 흉근에 들어오는 자극이 지렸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익숙하지 않아서 혹은 케이블이나 머신 플라이가 더 편해서 덤벨 플라이를 잘 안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참에 한번 덤벨 플라이 동작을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가슴 운동을 하면 곧바로 벤치프레스에 달려가 벤치를 들고 인클라인 프레스 후 플라이 순으로 항상 같은 순서, 같은 중량, 같은 반복 횟수를 사용하여 가슴 운동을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러다 보면 아무리 점진적 과부하를 적용하더라도 근성장에 있어서 정체기가 반드시 찾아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럴 때 충격요법을 사용하여 운동의 순서를 바꾼다거나 사용 중량 혹은 반복 횟수를 바꾸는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운동 방법의 변화를 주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한 가지 방법으로는 파워리프팅 프로그램 중 블락 주기화 형식의 프로그램에 참고하여 자신에게 맞는 근비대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블락 주기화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훈련 방법에 주기적으로 변화를 줌으로써 근성장과 근력 발달을 이끌어내는 것으로 점진적 과부하를 기본으로 프로그램을 설계하되 말 그대로 블락 단위로 중량 구간대에 변화를 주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이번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질 있는 가슴 근육을 만들 수 있기를 응원드립니다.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